경찰차 여기 있네요. 여기 사거리 쪽에. 아, 잠시만, 지금 숨을 못 쉬겠어요. 아니, 이러면은 무단횡단 하는 사람도 다 잡고 해야지. 师傅, 师傅, 师傅.
你过去的。
외국에 오시는 분들은 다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방금 단속에 걸려가지고 벌금 내고 있어요, 지금.
뭐야, 무서워요.
이게 1년 중에 그 단속을 하는 기간이 조금 있거든요. 원래 설 전에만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설이 끝났는데도 단속을 하네요. 두 개 걸렸거든요. 그래서 두 장이에요.
한 장은 뭐?
저기 경찰차가 보이나 모르겠네요. 저기 여기 사거리 쪽에 경찰차가 있죠. 都付好了吗?
都付好了两张，一起40块，80块。
이게 중국 경제가 안 좋다는 걸 느낀 게 요즘에 단속을 되게 많이 해요.
嗯
두 개.
嗯嗯，真的很，
뭔가 되게 길게. 그래서 이런 거 모르는 사람은 조심해야 돼요. 여기 헬멧을 쓰고 다니는 사람이 거의 없거든요.
嗯
그래서 저도 당연히 안 쓰고 다녔는데,
嗯，但是一下子被抓了好多那里，你看我手这样子一个，
저기 보면 엄청 많이 걸렸어요, 지금.
普通中国人都没有习惯带嘛。
나는 원래 이 중국에서 안 써도 되는 줄 알았지.
嗯
아무도 쓰는 사람이 없으니까.
嗯，不要走心。
근데 지금 걸린 사람이 진짜 많아요, 지금 저기. 단속을 하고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오늘은 <laughs> 다 헬멧을 쓰고 있네요, 여기 사람들이.
对，从警察车那边走了嘛。
신기하게. 여기 딱 시내 사거리에서 단속을 하고 있습니다. 진짜로 운이 없게, 아니 운이 없는 게 아니라 어차피 단속을 하면은 걸릴만 했네요. 여기 저는 중국에서 헬멧을 써야 되는 게 법인지는 몰랐으니까. 어쨌든 <laughs> 벌금을 내고
你看警察车在这里，
갑니다. 경찰차 여기 있네요.
看到吗？红灯。那我们每次天天说啊，害怕被抓啊，但是呢，就真的有这种事情。
난 이게 우리가 걸릴 그게 없다고 생각했는데 번호판을 안 달거나 뭐 그런 일이 있으면은
嗯。这边，
단속을 당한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헬멧 이게 법이었다니. 저쪽 사거리에서도 단속을 하고 있네요.
那边也有警察在抓，好好恐怖。
아니 이러면은 무단횡단 하는 사람도 다 잡고 해야지.
这里人最多的地方嘛。
무단횡단, 무단횡단은 당연히 법적으로 안 되겠죠. 그런데 무단횡단 안 하는 사람이 없거든요. 다 해요. 옆에 경찰이 서 있어도.
嗯
근데 이렇게 단속은 안 했었는데, 이게 할 거면은 한 번에 좀 열심히 해야 되는데, 또 이 단속하는 며칠, 여기 이 사람,
嗯嗯。他不带的话完蛋了。
저 사람 걸릴 것 같아요.
我跟他说一下，师傅，你过去的时候不要过去，你头盔警察要抓我们，我们刚刚被罚款了，你往这边走。
师傅，师傅，师傅，前面有警察，头盔要戴。
啊，不要过去，
哦，你要小心，有警察前面。
我们已经罚了40块了。
<laughs>
嗯，不要往那边去，往这边左拐，
역시 师傅，师傅，这边这边要走。
左边那边去。
<laughs> 우리가 지금 계속 저쪽으로 가지 말라고.
有电瓶车头盔就要有。啊，他想左拐，直接那边穿过去。
아, 여기에서
他是想这边过去。
경찰이 없는 쪽으로 도망갈 생각이래요.
嗯，哇塞，真的不紧张了。
이게 우리가 착해가지고 말해줬어요.
哇塞，刚刚一个男的稍微停车刹车慢嘛，那个警察从他的后面抓住，很凶的跟他说跑什么跑嘛。
对对。그리고 여기 경찰은 권력이 세기 때문에 방금 저희 벌금 내고 있을 때 옆에 그 한 명이 이제 도망가는 건 아닌데 이게 빠른 속도에서 브레이크를 밟다 보니까는 늦잖아요.
嗯，네，嗯，对，可以 说，
조금 멈추는 게. 근데 그거를 경찰이 잡아가지고 막 뭐라 뭐라 하는 거예요. 막 도망가냐 막 그 엄청 폭력적으로 하는 거예요.
嗯，所以普通的中国人都是很怕警察，
그래서 이 중국에서는 저런 공안이라고 하죠.
力气很大。
권력이 세요. 조심해야 돼요, 오면은. 방금 <laughs> 저희도 저희는 멈추고 있는데 굳이 막 계속 잡으면서 막 뭐라 뭐라 하는 거예요.
嗯，嗯， <laughs>
멈췄는데 거의.
哎吧，我也是吓得汗都快出来了。 <laughs>
그래도 뭐 40위안 다행이죠. 이게 이상한 게 평소에는 사람들이
嗯，外卖的人平时不带的。
헬멧을 안 써요. 이 배달하는 사람들도. 근데 오늘은 다 쓰고 있네요. 여기 벌써 소문이 퍼졌나 봐요.
嗯
저 앞에도 헬멧 안 쓰고 있잖아, 저기.
嗯嗯
원래는 쓰는 사람이 한 100명 중에 1명 정도 꼴이었어요, 여기에.
嗯，一下子会那个的。
난 그래서 여기서 헬멧을 쓰면은 벌금을 내는구나, 그렇게도 생각을 했다니까요.
嗯嗯，
그런데 여기서는 헬멧을 안 쓰면은 불법이다.
是的，你看普通的那个电瓶车上都是没有那个帽子嘛，你看这样的没有地方放帽子的位置，它都没有帽子。
전부 다 이 헬멧이 없죠.
嗯，这一个有。
아, 있는 것도 있고.
嗯，对，基本上都是没有。
하지만 장식용이에요. 그냥 장식용.
방금 공안을 만났지만 긴장하지 않고 내가 뭘 잘못했냐 이러니까
<laughs> 万一你不听话，他说你什么妨碍公务了，然后要把你抓走。
일단 나는 말을 잘 듣기 때문에 방금 전에 이 봐봐, 이 헬멧 쓰고 다니는 사람이 없어요.
完了，等下要罚款了。
나는 말을 잘 듣기 때문에 일단 멈춰라고 할 때 멈췄죠. 바로 멈췄죠. 말을 잘 들으니까. 그리고 이제 막 뭐라 뭐라 하길래 왜 그러니까는 헬멧을 안 썼다 그러는 거예요.
没有 亲切的。
그래서 내가 당연히 친절한 느낌은 하나도 없지. 다 폭력적이니까. 하지만 우리는 적응을 했잖아요, 지금.
嗯
그래서 내가 왜 이러니까 헬멧 안 썼다. 그래서 내가 헬멧 안 쓰면 왜 이러니까 그거 불법이라고 벌금 내라는 거예요.
嗯
그래갖고 내가 바로 알겠다, 얼마냐 <laughs> 이래서.
嗯
절대로 이 중국에서 따지면 안 됩니다.
嗯
사람들이 착해져야 돼요. 착해져야지 생활을 할 수 있다.
嗯，네
그러니까 오는 사람들 다 조심하고.
네，我们刚刚都跟人家说了一个嘛，
우리가 또 착하기 때문에 방금 사거리에서 그 아저씨한테도 이제 저기 경찰 단속하니까 조심해서 가라.
아저씨，
아, 이거 오늘따라 이거 헬멧 쓰고 있는 사람이 많네.
네, 네, 있어요。
아, 평소에는 100명 중에 1명이 헬멧을 쓰고 있었더라면 오늘은 한 100명 중에 20명 정도 쓰고 있는 것 같아요.
嗯
단속의 효과.
嗯，那等一下回去的时候，完蛋了，我只能走路了。
아, 이거 저희 집이 또 거리가 있어가지고 이걸 타고 가야 되는데.
嗯，再弄一个账号是可以。好了，不说了，我们去吃东西吧，饿了。
방금 단속에 걸려가지고 이제 말을 잘 듣습니다. 헬멧을 쓰고 있네요.
네. 불편해요, 이거.
헬멧 불편해요. 방금 말했듯이 저는 말을 잘 듣습니다. 방금 그렇게 걸리고, 이게 안 되네. 머리가 커서 그런가?
<laughs>
이게 안 돼.
조금 작아요?
조금 작은데, 되네. 아,
이거 안 돼요.
이게 방금 말했듯이, 됐다. 고정됐다.
<laughs> 가자, 가자.
말을 잘 들어야 돼요.
응.
방금 단속을 당하고 잠깐 그냥 싼 밥을 먹으러 왔는데 싼 밥이 비싼 밥이 됐잖아요. 벌금까지 내고. 에이, 봐봐요. 구장 엄청 길죠?
<laughs> 와塞.
엄청 길어요.
이야, 대박.
외국에 오시는 분들은 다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지금도 아까 전에 그 단속 위치가 아니라 조금 옆으로 옮겨서 단속을 하고 있어요.
아, 옆에. 아, 지금 안 보여요.
여기서는 안 보이는데 어쨌든 저쪽으로 가면 보여. 제가 몰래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좀 조심해. 무서워요.
이게 잘못 걸리면은 또 잡혀갈 수도 있잖아요. 조심해야 돼요.
네.
자, 출발하겠습니다. 몰래.
네.
여기가 방금 단속을 당한 위치예요. 저기 있네요, 저기. 지금 저기에서 단속을 하는데 잡을 사람 많죠?
看不看得到？我们直走，
불쌍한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그러면 저희는 가겠습니다. 走吧，去吧。
直走还是右拐？
右拐。 이게 단속의 효과네요. 지금 저 앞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헬멧을 쓰고 있어요.
<laughs> 다 있어요.
자, 방금 단속된 소감이 어떠세요? 刚刚被抓的感觉怎么样？
反正好怕。
<laughs> 好怕. 하지만 저처럼 말을 잘 듣는다면 무서워할 필요 없어요. 역시 방금 본 거는 착각이었어요.
这个也是没有，我飞不好。
말을 잘 듣는 사람은 별로 없어요. 방금도 헬멧을 안 쓴 아저씨 두 명이 신호 위반을 해서 잘 갔습니다. 여기서 신호 위반은 기본이에요. 방금 오면서 아, 잠시만, 지금 숨을 못 쉬겠어요 지금.
<laughs>
아, 좀 너무 방금 오면서 봤는데 거의 한 100명 정도 마주친 것 같아요. 100명 중에서 10명도 헬멧을 안 썼거든요. 아, 이게 왜 또 안 되지 이게? 已经好了，已经怎么没有声音啊？
那就不要管了，不然你就再一次开了。
방금 오면서 100명 정도 마주쳤는데 그 중에서 헬멧 쓴 사람이 10명이 안 돼요.
嗯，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지금 단속을 하는 이유가 뭔가?
你看两个人都是没带的，现在来的。
지금 이렇게 하는 단속이 진짜 사람들의 안전을 위해서 하는 거라면 진짜 문제가 있죠. 이렇게 하면 아무도 말을 안 들어요.
最少要全市的通知，新闻上要出来。
일단 전체적으로 이거 오토바이 탈 때 헬멧을 쓰고 다니는 게 법이다. 무조건 써라.
네.
이렇게 교육을 시키던가 아니면 뭐 다른 방법들이 많은데 이렇게 잠깐 돈 벌고 끝이에요 이제. 또 쉬다가 이제 또 돈이 부족해지면 또 잠깐 단속하고. 그러니까 이게 평소에 <laughs> 제가 아까 말했듯이 100명 중에 1명 정도 헬멧을 쓰고 다녔거든요. 진짜 오죽했으면 제가 이제 헬멧을 쓰면은 벌금을 내야 되는 게 아닌가. 여기 <laughs> 이상한 사람이 있네요. <laughs> 공격! 왕이 되고 싶은가? 너를 왕으로 만들어 주리다. <laughs>